안녕하세요. 다온티비입니다. 오늘은 대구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경북맨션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. 현재 이곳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. 구청에 직접 다녀와서 사업 공람 자료도 살펴보고 왔답니다. 공람 단계는 정비 사업이 꽤 구체적인 단계까지 진행된 시점입니다. 쉽게 정리해드릴게요. 공람 시점 정비 사업 계획안이 마련된 상태, 즉 조합이 설립되었거나 추진위원회 단계에서 건축계획, 사업 방식, 세대수, 층수, 용적률 등 구체적인 사업 계획안이 준비된 상태에서 행정기관에 인가 신청 전 주민들과 관계인에게 공개하고 의견을 받는 단계예요. 가로주택정비 사업은 오래되고 낡은 주택이나 저층 건물들이 밀집한 지역에 새로운 공동주택을 짓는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에요. 대규모 재개발처럼 큰 단지보다는 동네 도로 구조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안전하고 살기 좋은 환경으로 바꾸는 방식이죠. 경북맨션도 준공된 지 오래된 노후 건물이에요. 이번 정비 사업을 통해 깔끔하고 현대적인 모습으로 바뀔 예정인데요. 이런 사업이 진행될 때 꼭 거쳐야 하는 과정이 바로 공람입니다. 공람은 일반 주민들이 사업 내용을 열람하고 의견을 낼 수 있는 기회예요. 쉽게 말해 이런 식으로 아파트를 지을 예정인데 주변에 사는 여러분 괜찮으신가요? 라는 안내를 행정기관에서 공식적으로 하는 거죠. 공람 기간에는 누구나 구청을 방문해서 건축계획, 층수, 산내수, 조경계획 등을 확인할 수 있고 필요하다면 의견도 제출할 수 있어요. 만약 일조권이 걱정되거나 교통 문제 등 불편이 예상된다면 이때 이야기하면 됩니다. 이번 경북맨션 공람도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더라고요. 우리 동네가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신 분들은 공람 기간 안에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려요. 작은 관심이 모여 더 나은 동네, 더 좋은 집을 만드는 힘이 되니까요. 다온티비에서는 앞으로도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정비사업이나 부동산 관련 이야기들 알기 쉽게 전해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